작년 말 12월 미국에서 트럼프가 다시 당선이 되면서 모두의 전망처럼 그가 앞으로 전 세계를 대상으로 엄청난 관세를 때리겠다고 겁을 주자 역시 가장 먼저 움직인 것은 일본이었습니다. 일본은 이스라엘의 네타냐후 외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트럼프를 만나기 위해 미국으로 첫 비행기로 날아갔습니다. 원래 과거에도 이런 경우 일본은 정식 협상 전에 미리 미국의 대통령이나 정부 핵심 인사를 만나 주로 엄청난 액수의 투자를 약속하거나 로비하는 방법으로 언제나 자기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미국 정부의 정책을 바꾸었고, 그래서 항상 마치 전 세계에서 미국에게 가장 특별한 대우를 받는 국가처럼 마치 친형제 같은 특별한 혜택을 누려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도 일본의 전략은 똑같았습니다. 즉 이번 역시 일본은 미국을 위해 어마어마한 액수의 선물 보따리를 잔뜩 안고 기대에 부푼 채 그를 찾아갔는데, 게다가 트럼프는 상대의 아부를 좋아하고 특히 선물을 마다하지 않는 성격이다 보니 이번 관세 폭탄 역시 아마 일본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그 공격을 피해가며 또 한 번 전 세계에서 가장 특별한 미국의 절친 위상을 누릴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그렇게 올해 2월 백악관에서 만난 두 사람은 둘 다 기분이 좋아 보였습니다. 이시바는 폭탄주를 한 7잔은 한 것처럼 얼굴이 상기되어 매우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얼굴이었고, 트럼프 또한 이시바가 들고 온 선물이 흡족하고 대견했는지 기분 좋은 아빠 미소를 지으면서 그들의 미팅은 아예 관세 이야기 자체가 한 번도 나오지 않았을 정도로 화기애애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때 이시바는 트럼프에게 그가 미리 요청하기도 전에 과거 미일 역사상 가장 큰 선물 보따리인 무려 1조 달러의 투자를 먼저 약속했고, 거기에 더해 주일 미군의 방위비 역시 자기들이 알아서 지금의 2배로 올리겠다고 약속하며 크게 칭찬을 받은 데 더해 지난번 인수하려고 실패한 US 스틸의 인수를 포기하고 대신 엄청난 액수의 투자를 하겠으며, 또 미국산 석유와 천연가스 역시 지금보다 수입량을 엄청나게 올리겠다고 약속하며 사실상 국가 간 정상회담에서 무슨 전쟁 패전 서명 자리가 아닌 다음에 진짜 이런 과도한 수준의 일방적인 선물은 목격된 적이 없을 정도로 일본 입장에서는 필요한 것보다 훨씬 더 넉넉한 수준으로 트럼프를 기쁘게 해주었고, 그래서 그 덕분에 그날의 정상회담에서는 관세 이야기는 아예 나오지조차 않았을 정도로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일본 머니 외교의 승리였습니다. 그러자 이시바는 이제 일본으로 돌아가 능수능란한 외교의 힘과 일본의 막강한 돈으로 전 세계가 모두 두려워하는 트럼프의 관세 공격을 너무도 쉽게 피해간 일본 정치계 새로운 슈퍼스타이자 희망으로 온 일본 국민의 뜨거운 찬사와 응원을 받게 될 생각에 기분이 너무 좋았고, 또 이제 마음이 크게 놓였던 이시바는 그런 마음을 담아 회담을 훈훈하게 마무리하는 의미로 트럼프가 정말 너무도 기분 좋아할 만한 덕담을 몇 마디 건넸습니다.
먼저 트럼프처럼 텔레비전에서나 보던 유명인을 실제로 만나게 되어 너무너무 흥분되었고, 그는 TV에서는 너무 무섭고 강한 성격의 소유자처럼 보였으나 실제로 만나보니 매우 진지하고 훌륭했으며 미국과 전 세계에 대한 강력한 사명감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는 걸 알게 되었다고 말하면서 굳이 그 말 끝에 저는 그걸 그 어떤 아첨도 없이 진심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게 굉장히 아첨처럼 들리게 했고, 그리고서는 가장 마지막 하이라이트로는 바로 트럼프 유세 연설 중 정말 아슬아슬하게 암살 시도가 빗나가며 그가 구사일생 살아났던 그 사건을 언급하며 트럼프 당신은 분명 하나님께서 어떤 위대한 사명을 위해 구원하신 분 같다며 최고의 찬사를 담은 극강의 아부 선물 패키지를 건넸고, 이 말을 들은 트럼프도 너무 흡족해하며 회담은 그렇게 관세 이야기 한마디도 없이 너무도 훈훈하고 아름답게 진행된 후 마무리되고, 이시바는 이제 미래 새로운 황금시대를 여는 영웅이자 일본이 다시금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미국으로부터 특별 대우를 받도록 만든 천재 외교 영웅이 되는 부푼 꿈을 안고 일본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일본으로 돌아간 지 얼마 후 이시바는 하느님이 트럼프를 통해 역사하시길 원했던 그 엄청난 사명이 무엇인지에 대해 곧 알게 되었는데, 그건 바로 오직 일본만을 위해 준비한 어마어마한 관세폭탄 패키지였습니다. 먼저 미국의 가장 많은 자동차를 수출하고 있는 일본 자동차 및 자동차 부품에 대해 25%의 관세를 통보했고, 여기에 이어 곧 추가 관세 35%가 더해졌으며 그 외에도 철강, 알루미늄, 농산물에 대해서도 아주 강력한 관세 패키지가 선물로 돌아왔습니다. 이 관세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일본 니케이 지수가 하루 만에 거의 8% 가까이 폭락했을 정도로 일본 핵심 수출 산업에 커다란 위협으로 작용했고, 이에 당황한 이시바는 즉각 정부 회의를 열고서는 이후 7차례나 장관을 미국에 파견하고 또 본인도 트럼프와 4차례나 통화를 하고 또 6월 캐나다 정상회담에서도 만나 도대체 우리에게 왜 이러냐, 제발 살려달라며 우리 일본을 봐달라고 사정을 했지만 트럼프는 오히려 그런 이시바의 대응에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 그러자 아주 당연히 일본 내에서는 이시바에 대한 평가가 지난 정상회담 직후 때와는 정반대로 급락해버리면서 급기야 이시바 조기 퇴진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로 분위기가 험악하게 돌아갔습니다. 그러자 자존심도 많이 상한 데다 어쩌면 정말 총리 자리에서 곧 쫓겨나게 생긴 것에 더해 곧 있을 참의원 선거에서도 완패를 당할 위기에 놓이자 이때부터 잃을 게 없다고 판단한 이시바는 갑자기 흑화하여 트럼프를 향해 외교 수사에도 맞지 않는 거침없는 말을 쏟아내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부터 일본은 미국에게 아무리 동맹국이라도 할 말은 해야겠다, 또는 트럼프에게 대단히 실망했고 이제부터 이건 국익을 건 싸움이다. 그리고 일본은 너무 큰 모욕감을 느껴 그가 우리를 깔보는데 더는 참을 수가 없다와 같은 무슨 동네 아저씨들 호프집에서 싸우는 것 수준의 말들을 쏟아내자 트럼프는 그런 이시바를 향해 너무 버릇이 없다며 일본은 자기들만 특별 대우를 받으려는 생각을 버려야 한다고 지금 굉장히 강한 어조로 연일 독한 말을 쏟아내고 있는 데다 심지어 최근에는 그렇게 강경하게 반항하는 일본에 대해 나도 히로시마나 나가사키를 예로 들고 싶지는 않지만 결국 그와 같은 방식으로 전쟁이 끝났고 이번 협상 갈등 또한 그것과 마찬가지로 될 것입니다 라는 매우 수위가 높은 발언까지 하며 그렇게 지금 미국의 관세 정책을 향한 일본의 그동안의 전략은 결국 대실패로 돌아가 버렸고 거기에 더해 그동안 너무도 돈독했던 미국과 일본과의 관계도 과거에는 2차 대전 이후 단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을 정도로 험악하게 흘러가고 있으며 견고했던 미일 군사 동맹 또한 지금 최대의 위기를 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한편 우리나라의 경우 물론 절대로 상황이 녹록치는 않지만 그런 일본과 비교해서 훨씬 더 안정적이고 희망적인 상황입니다. 일단 우리는 괜히 사전에 미리 만나서 선물 보따리를 잔뜩 갖다 바치며 미리부터 을의 자세로 트럼프의 자비를 호소하는 태도를 취하지 않아 지금 서로가 서로의 패를 열지 않은 상태여서 그 협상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사실 그런 돈 보따리 외 미국이 정말 필요로 하는 실제 가치가 없는 일본과는 다르게 우리는 현재 전 세계에서 미국이 가장 필요로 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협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얼마든지 서로에게 이득이 되는 방향으로 협상이 가능한 결코 불리하지 않은 조건입니다. 이건 이제 초등학생들도 다 아는 이야기가 되었지만 주한미군은 미국이 전 세계에서 가지고 있는 모든 해외 군사 기지들 가운데 단지 그 덩치만 가장 큰 게 아니라 가장 잘 훈련이 되어 있으며 또 가장 완벽한 전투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데다 무엇보다 지금 미국에게 가장 중요한 중국 위협 대응에 있어 상하이와 베이징을 모두 사정거리 내에 두고 있는 최고의 전략지로 어찌 보면 현재 전략적으로 핵무기보다도 훨씬 더 강력한 무기입니다. 여기에 더해 지금 미군에게 가장 시급한 문제는 이미 너무 뒤처져 버린 중국 해군과의 군함 숫자를 따라잡기 위해 최고의 조선업의 도움이 필요한데 전 세계에서 그런 미군을 당장 도울 수 있는 나라는 지금 한국밖에 없습니다. 미군 수준에 맞는 세계 최고 수준의 군함들을 다른 나라들보다 4-5배는 더 빨리 만들고 더 빨리 수리하며 그것도 훨씬 더 싼 값에 할 수 있는 것에 더해 무엇보다 그 일처리의 퀄리티가 세계 최고인 국가가 바로 우리나라이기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은 그 어느 때보다 미국에게 절실하게 필요한 동맹이자 필수 협력 관계에 있는 국가입니다. 게다가 또 이미 일본 정부 및 일본 내 여론이 지금 미국을 향해 매우 비판적으로 돌아서 버린 반면 대한민국의 경우 아직 뚜렷한 부정 이슈가 없어서 전통적으로 미국에게 있어 이 동북아의 가장 큰 동맹국이었던 일본과의 관계가 지금 급격하게 나빠지고 소원해진 미국의 입장에서는 남아있는 유일한 대안인 우리나라와의 관계를 최대한 상호 이익에 부합하는 협력적인 결과로 이끌어내어야만 하는, 그렇게 오히려 지금은 한국과의 협상에 있어 미국이 더 마음이 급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또 트럼프는 허드 맥도날드 제도라고 이곳에도 무려 10%의 관세를 매겨버렸는데 이곳은 인구가 무려 0명인 곳입니다. 거기엔 펭귄만 살고 있습니다. 즉 지금 트럼프 정부는 불쌍한 펭귄들에게까지 10%의 관세를 매길 정도로 사실 체계가 그리 치밀하게 잡혀있는 상태로 지금 이 관세 전쟁을 시작하고 진행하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만큼 협상의 여지 또는 우리가 파고들 빈틈도 많습니다. 게다가 또 지금까지는 우리 주한미군이 훨씬 더 중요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정부는 일본과의 관계가 훨씬 더 돈독하고 가까웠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이 아시아 동맹 파트너 입장에서 일본에 이어 두 번째로 중요한 국가처럼 여겨진 적이 꽤 많았었는데 이제는 미국과 일본의 우호 관계가 커다란 위기를 맞은 상황에다 또 실제로도 일본은 이제 미국에게 줄 것이 거의 없어 그 가치를 예전에 비해 많이 상실한 상황인 반면 우리는 주한미군의 높아진 가치에 더해 반도체와 첨단 전자기기외 그리고 곧 재개될 트럼프와 북한과의 협상에 있어서도 가장 중요하고 필요한 파트너이기 때문에 물론 겉으로는 여전히 강한 척을 하면서 이 모든 걸 알면서도 모른 척하는 트럼프의 협상 전략을 잘 읽고 아주 신중하고 현명하게 우리가 가진 이 모든 강력한 카드들을 잘 플레이해서 부디 우리 정부가 전 세계에서도 미국과 트럼프를 상대로 가장 좋은 최고의 협상 결과를 얻어내고 그걸 바탕으로 지금부터 훨씬 더 강력하고 상호 유익한 한미 동맹을 이끌어내고 우리나라가 한 번 더 크게 도약하는 소중한 기회로 만들 수 있기를 혼자 기원합니다. 트럼프는 겉으로는 굉장히 과격하고 강하게 동맹국들을 코너로 밀어붙이고는 있지만 잘 생각해보면 그 역시 지금 마음이 몹시 급하고 특히 미국 내 경제 상황과 최근 전 세계를 향한 그 관세 협상들이 거의 모두 다 실패로 돌아가며 그 어느 때보다 성공적인 협상 결과, 특히 가장 가까운 동맹들 중 누군가와는 매우 성공적이며 모두에게 인정을 받을 만큼 상호 협력적이어서 지금까지 자신에게 쏟아진 비판을 상쇄할 만한 평화적이면서도 건설적인 협상 결과가 필요하고 목마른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런 결과를 이끌어내기에 현재 우리나라만큼 좋은 상대가 또 없습니다. 그런 트럼프의 입장과 심리적 상황을 고려해 볼 때 현재 오히려 우리가 더 여유롭고 유리한 상황에 있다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부디 현명하신 우리 정부 또는 협상 담당자분들께서도 우리 국민들처럼 오늘날 군사든 경제든 모든 방면에서 세계 최고 또 최고의 인기를 달리고 있는 우리나라의 위상을 잊지 말고 무엇보다 자신감을 갖고 트럼프와의 남은 협상에 강하게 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Even if you tried, you wouldn't understand it. Maybe something's missing inside of you. Just Just a bit of sugar to that horrid bitter. Maybe you taste different.